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이미 수십 년간 환자들로부터 벌어들인 막대한 돈이 한순간에 끊겨버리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든세 살 가정의학과 비만 대사질환을 오십삼 년 동안 파고든 장경희입니다. 제 진료실에는 매일 올챙이 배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찾아오십니다. 체중은 그대로인데 배만 볼록 나와서 옷이 안 맞는다고, 혈압약 혈당약만 늘어간다고 하소연하십니다. 이분들이 병원에서 쓰는 돈만 해도 일 년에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씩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을 따라 하시면 병원 가는 횟수와 비용이 절반 이상 줄어들 겁니다. 저 역시 남편이 마흔 대 후반부터 배가 나오기 시작하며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았습니다. 아침엔 혈압약 먹는 소리로 하루가 시작되고 저녁엔 혈당 체크하는 소리로 하루가 끝났습니다. 의사인 제가 가족 건강도 제대로 못 챙긴다는 자책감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후 수많은 임상 연구와 실제 환자 사례 분석 끝에 수술이나 약 없이도 가능한 핵심 원리를 찾았습니다. 책에서 읽은 이론이 아니라 제 가족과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서 직접 증명한 방법들입니다. 지금 저희 남편은 아침 공복 혈당이 정상이고 혈압약도 반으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 년간 제 환자 팔백여 명에서 동일한 변화를 확인했습니다. 아침 한 접시와 저녁 시간표가 모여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오늘은 여섯 가지 핵심 방법과 계란과 수용성, 섬유의 조합, 시간 제한 식사, 조리법 바꾸기, 천천히 먹기, 근력 운동을 다룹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보셔야 전체 효과를 얻습니다. 한 번에 듣기 어려우시다면 라디오처럼 틀어놓고 반복적으로 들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본격적인 시작하기에 앞서 혹시 지금 어디에서 보고 계신가요? 침실인지 거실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지금 가장 고민되는 배 둘레 부분은 어디인지도 남겨주세요. 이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직접 댓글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한 달 안에 허리 벨트가 달라지는 변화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체중계 숫자는 예전과 비슷한데 배만 볼록 나와서 고민이신가요? 거울 앞에 서면 상체는 그럭저럭인데 하복부만 둥그스름하게 나와 있어서 옷 선택이 어려우신가요? 지난주에 오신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체중은 오십 대 때와 똑같은데 바지 허리가 안 들어가요. 숨을 들이마셔야 단추를 채울 수 있어서 하루 종일 불편해요. 이것이 바로 내장지방이 보내는 첫 번째 경보입니다. 실제로 제가 오십삼 년간 진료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호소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살은 안 쪘는데 배만 나왔어요. 하지만 이분들 대부분이 놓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나는 변화 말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살보다 훨씬 위험한 것이 바로 장기 사이사이에 끼어드는 내장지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대 내분비내과에서 사만 명을 추적 관찰한 연구 결과를 보면 같은 체중이라도 내장지방이 많은 사람은 당뇨병 발생률이 삼 점 사 배나 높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심혈관 질환 위험도 두 배 이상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허리둘레가 남성 구십 센티미터, 여성 팔십오 센티미터를 넘으면 내장지방 과다 단계로 봅니다. 이때부터 인슐린 저항성이 급격히 증가하고 염증 수치도 함께 올라갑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하는 비유가 있습니다. 피하지방은 집 밖 마당에 쌓인 짐과 같다면 내장지방은 집 안 거실 한가운데 쌓인 짐과 같다는 것입니다. 마당의 짐은 생활에 큰 불편을 주지 않지만 거실의 짐은 모든 동선을 방해하고 집 전체 기능을 마비시킵니다. 내장지방은 피하지방과 달리 간, 췌장, 심장 같은 중요 장기를 직접 둘러쌉니다. 마치 장기들을 끈끈한 기름으로 감싼 것과 같습니다. 더 심각한 건 이 지방 조직에서 나쁜 호르몬들을 분비한다는 점입니다. 염증을 일으키는 사이토카인, 혈압을 올리는 안지오텐신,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저항 호르몬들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그래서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혈압도 불안정해지는 겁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은 체중이 삼 킬로그램밖에 늘지 않았는데 허리둘레가 십 센티미터나 늘었습니다. 복부 씨티를 찍어보니 내장 지방이 거의 두 배로 증가해 있었습니다. 반대로 체중이 같아도 근육량이 많고 내장 지방이 적은 분들은 혈당도 안정되고 혈압도 정상 범위를 유지하십니다. 체중계보다 줄자가 먼저 신호를 보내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허리둘레 일기를 시작해보세요. 매주 같은 요일, 같은 시간, 같은 자세로 재어서 기록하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다녀온 후 배꼽 높이에서 숨을 편하게 내쉰 상태로 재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십이 주 동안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감량을 목표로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원푸드 다이어트나 극저칼로리 식단은 오히려 근육량을 줄여서 마른 비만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식단이나 운동 변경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허리둘레가 말해주는 진실을 이해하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해결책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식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아침에 무엇을 먹느냐가 하루 종일 식욕과 혈당을 좌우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아침엔 바쁘다고 빵 한 조각이나 커피 한 잔으로 때우시는데 이것이 바로 올챙이 배의 시작점입니다. 계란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영양학회 연구에서 아침에 계란 두 개를 먹은 그룹은 빵만 먹은 그룹보다 점심 전까지 칼로리 섭취가 이백 칼로리나 적었습니다. 여기에 수용성 식이섬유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귀리, 실리움, 사과 펙틴 같은 수용성 섬유는 위에서 젤 형태로 변해 음식물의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실제로 귀리 베타글루칸을 하루 삼 그램 이상 섭취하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유의미하게 개선된다고 유럽식품안전청에서 인정했습니다. 아침 한 접시에 이 모든 것이 들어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아침 한 접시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삶은 계란 두 개, 귀리 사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 밥 반 공기 정도의 양 또는 실리움 오 그램에서 십 그램, 시금치나 상추 같은 잎채소 한 줌, 올리브유 한 작은술 또는 견과류 다섯 알 정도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완전한 아침이 됩니다. 기존에 드시던 식빵과 잼, 달콤한 커피는 귀리와 사과, 무가당 요거트로 바꿔보세요. 처음엔 밍밍하게 느껴지실 텐데 일주일만 지나면 자연스러운 단맛에 익숙해집니다.
혀가 바뀌면 몸도 따라 바뀝니다. 단, 실리움은 반드시 충분한 물과 함께 드세요. 물 없이 먹으면 식도나 장에서 팽창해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삼킴 곤란이 있으시거나 장폐색 병력이 있으시면 피하셔야 합니다. 또한 심혈관 질환 병력이 있으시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매우 높은 분은 계란 섭취량을 주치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침 접시로 기초를 다졌다면 이제 저녁 시간표를 점검해 볼 차례입니다. 여러분은 몇 시에 저녁을 드시나요? 혹시 밤 아홉 시, 십 시가 되어서야 마지막 식사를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내장지방이 쌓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실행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몸은 밤이 되면 멜라토닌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대사 속도가 떨어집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저녁 늦게 먹으면 지방으로 저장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 연구에서 저녁 일곱 시 이전에 식사를 마치는 그룹은 늦은 저녁 식사 그룹보다 허리둘레가 평균 삼 센티미터 더 줄었습니다. 시간 제한 식사는 단순히 굶는 것이 아닙니다. 먹는 시간 창을 줄여서 몸이 지방을 연료로 쓸 수 있는 시간을 늘려주는 것입니다. 밤 동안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정도 공복을 유지하면 인슐린 민감도가 향상되고 성장 호르몬 분비도 증가합니다. 오늘부터 저녁 일곱 시를 마지노선으로 잡아보세요. 그 이후엔 물이나 무카페인 차만 드십시오. 처음에는 열두 시간 식사창에서 시작해서 이 주 간격으로 열 시간, 여덟 시간까지 줄여나가시면 됩니다. 급하게 줄이지 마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밤에 허기가 느껴지면 따뜻한 물에 실리움을 조금 타서 드세요. 위가 부풀어 오르면서 포만감이 생기고 마음도 안정됩니다. 허기는 대부분 십 분에서 이십 분이면 사라집니다. 물을 천천히 마시면서 기다려보세요. 하지만 인슐린이나 설폰 요소제 계열 당뇨약을 드시는 분, 임신이나 수유 중인 분, 신장이나 간 질환이 있는 분, 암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야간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근무 시작 시간을 여러분만의 낮으로 설정하고 근무 시작 후 삼 시간 내에 식사를 마치시면 됩니다. 저녁 시간표를 정리했다면 이제 조리법도 바꿔봐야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요리하는 걸 좋아하시나요? 바삭하게 튀기거나 고온에서 구워서 노릇노릇한 색이 나는 음식이 맛있긴 하지만 이런 조리법이 내장지방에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고온에서 조리하면 당독소라고 불리는 최종 당화산물이 만들어집니다. 이 물질은 몸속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입니다. 독일 뮌헨 대학 연구에 따르면 당독소 섭취량이 높은 그룹은 낮은 그룹보다 복부지방이 평균 이십 퍼센트 더 많았습니다. 특히 튀김이나 직화구이, 에어프라이어로 바삭하게 구운 음식에 당독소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반대로 물을 이용한 조리법 삶기, 찜, 국물 요리는 당독소 생성을 최소화합니다. 같은 닭고기라도 튀긴 닭보다 삶은 닭이 몸에 훨씬 유익합니다. 맛이 밋밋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다양한 향신료와 허브를 활용하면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일주일 중 최소 삼 일은 물 조리법으로 식사해 보세요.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실 때는 온도를 낮추고 조리 시간을 짧게 하며 중간중간 물을 분무해서 수분을 보충해 주세요. 계란도 지단보다는 수란이나 반숙으로 드시고 고기는 샤브샤브처럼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드시면 좋습니다. 과일 청이나 시럽은 당 농도가 높아서 갈변 반응이 잘 일어납니다. 그냥 생과일로 드시는 게 낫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과 칼륨 섭취량을 조절해야 하니 영양사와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음식 조리법을 바꿨다면 이제 먹는 속도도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혹시 식사하실 때 얼마나 빨리 드시시나요? 십 분 안에 한 끼를 해치우시는 건 아닌가요? 빠른 식사는 내장지방 증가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일본 히로시마 대학에서 삼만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빨리 먹는 사람들은 천천히 먹는 사람들보다 복부 비만 위험이 두 배나 높았습니다. 뇌에서 포만 신호를 보내는 데는 최소 이십 분이 걸리는데 그 전에 식사를 마치면 실제 필요량보다 더 많이 먹게 됩니다. 또한 빨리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인슐린 분비량도 늘어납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내장 지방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씹는 횟수가 적으면 소화효소 분비도 부족해져서 소화불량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 입 먹고 수저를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한 끼에 최소 십 번은 수저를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처음 오 분간은 텔레비전이나 휴대폰을 끄고 오직 씹는 소리와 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 이것을 침묵의 오 분이라고 부릅니다.
또한 작은 접시를 사용하고 가능하면 젓가락으로 드세요. 스푼보다는 한 번에 입으로 들어가는 양이 적어서 자연스럽게 천천히 먹게 됩니다. 음식을 씹을 때 입안에서 어떤 맛이 나는지, 어떤 식감인지 천천히 느껴보세요. 씹기 어려우신 분들은 부드러운 단백질 음식과 잘게 썬 채소로 식감을 보완하세요. 저혈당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식사 속도 조절과 함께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간식의 질도 함께 개선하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먹는 습관을 기르셨다면 마지막으로 근육 이야기를 해봐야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근육이 줄어들면 같은 체중이라도 내장지방 비율이 늘어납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가장 큰 포도당 저장고이자 소비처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하체 대근육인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인슐린 민감도에 가장 중요합니다. 미국 유씨엘에이 연구에 따르면 허벅지 근육량이 많은 노인일수록 당뇨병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근육이 포도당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혈당 스파이크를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헬스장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 집에서 의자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서는 동작을 십 회씩 삼 세트만 해보세요. 처음에는 의자에 손을 짚고 해도 되고 익숙해지면 팔을 앞으로 뻗어서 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충분히 자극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하루 십 분 걷기를 추가하세요. 십 분이 어려우시면 오 분부터 시작해도 됩니다. 점점 늘려서 일주일에 총 백오십 분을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꼭 한 번에 할 필요는 없고 계단 한 층 오르기, 양치하면서 종아리 들기 같은 생활 운동도 모두 합산하시면 됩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의자 높이를 조절해서 통증 없는 범위에서 하세요. 심혈관 질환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운동할 때 목표 심박수 범위를 담당 의사에게 확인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실제 환자분의 이야기를 통해 이 모든 방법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정수님 칠십일 세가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며 배를 움켜쥐었습니다. 원장님, 허리띠를 한 칸 더 늘렸는데도 숨이 막혀요. 밤마다 속이 더부룩해서 잠도 못 자겠어요. 정수님은 겉보기엔 마르신 편이었지만 배만 동그랗게 나와 있었습니다. 특히 상복부가 단단하게 부풀어 있어서 만져보니 내장지방이 가득 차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차근차근 설명해 드렸습니다. 정수님, 이건 단순히 살이 찐 게 아니라 내장지방이 장기를 압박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바로잡지 않으면 혈당과 혈압까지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정수님의 식습관을 들어보니 문제가 명확했습니다. 아침은 식빵 두 조각에 딸기잼, 점심은 간단히 라면이나 김밥, 저녁은 밤 아홉 시가 넘어서야 드시고 잠들기 전에 과자나 떡 같은 간식을 드셨습니다. 조금만 먹는데도 배가 나와요라고 하셨지만 사실은 당질 위주의 식사와 늦은 시간대 식사가 문제였습니다. 검사 결과도 예상대로였습니다. 공복혈당 백이십, 당화혈색소 육 점 이, 중성지방 이백오십, 복부 초음파에서는 중등도 지방간이 확인됐습니다. 정수님은 불안한 표정으로 물어보셨습니다. 원장님, 약 많이 먹어야 하나요? 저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약보다 생활 처방부터 시작해 봅시다. 처방은 간단했습니다. 아침에는 삶은 계란 두 개와 귀리죽 한 공기, 시금치나 상추 한 줌에 올리브유 조금. 점심은 현미밥 반 공기에 생선이나 두부 반찬. 저녁은 오후 일곱 시 전에 마치고 그 후론 물이나 보리차만. 밤에 허기가 오면 따뜻한 물에 실리움 반 숟가락 타서 천천히 마시기. 식사할 땐 한 입 먹고 수저 내려놓기를 열 번씩. 그리고 하루에 의자에서 일어서기 십 번씩 세 번, 집 주변 십 분 걷기였습니다. 첫 주는 힘들었습니다. 원장님, 밤에 자꾸 뭔가 먹고 싶어져요. 입이 심심해서 견디기가 어려워요. 저는 격려했습니다. 벌 주지 마세요. 실수한 날은 다음 끼니만 정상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고 심호흡을 세 번 해보세요. 둘째 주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 속이 한결 편해졌어요. 그리고 점심때까지 배고픔이 덜한 것 같아요. 넷째 주에 오신 정수님은 표정이 밝아져 있었습니다. 허리띠를 한 칸 줄였어요. 밤에 잠도 깊게 자고요. 실제로 허리둘레가 삼 센티미터 줄어 있었습니다. 팔 주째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공복 혈당이 백 미만으로 떨어지고 중성 지방도 백육십 수준까지 개선됐습니다. 정수님은 신기해하셨습니다. 약도 안 먹었는데 숫자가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나요? 십이 주가 지났을 때 정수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셨습니다.
허리둘레 마이너스 육 센티미터, 체중도 사 킬로그램 감량, 무엇보다 복부 초음파에서 지방간이 현저히 호전된 상태였습니다. 혈당과 중성지방 모두 정상 범위에 안착했습니다. 정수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저는 다이어트를 한 게 아니라 하루 시간표를 정리한 것 같아요. 아침에 단백질로 시작하고 저녁에 일찍 마감하니까 몸이 알아서 균형을 잡더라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수님이 직접 증명해 보이신 것처럼 내장지방은 복잡한 치료법보다 간단한 생활습관 교정으로도 충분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제 남편 이야기도 함께 들려드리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서 확인한 변화이기 때문에 더욱 생생한 경험담이 될 것입니다. 남편 윤기철은 마흔여덟 세에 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녁 회식이 잦은 직업이다 보니 늦은 시간 식사와 음주가 일상이었습니다. 처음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야? 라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건강검진에서 당뇨 전단계와 지방간 진단을 받고 나서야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의사인 제가 남편 건강관리를 제대로 못한다는 자책감이 컸습니다. 매일 아침 혈압약 먹는 소리로 하루가 시작되고 저녁엔 혈당 측정기 경고음으로 마무리되는 일상이 반복됐습니다. 남편 역시 이제 늙었나 바라며 체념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저는 남편에게 의사가 아닌 아내로서 제안했습니다. 여보, 우리 함께 저녁 시간표부터 바꿔보자. 당신이 건강해져야 나도 마음이 편해. 남편은 처음엔 회식 때문에 어렵다고 했지만 제가 먼저 모범을 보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선 집에서 먹는 저녁은 오후 일곱 시를 넘기지 않기로 했습니다. 회식이 있는 날도 가능하면 안주는 단백질 위주로, 술은 두 잔 이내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는 추가로 뭘 먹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아침에는 제가 직접 계란 두 개와 귀리죽, 각종 채소를 준비했습니다. 남편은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라고 했지만 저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라며 꾸준히 챙겨드렸습니다. 식사 속도도 의식적으로 늦췄습니다. 함께 앉아서 하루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며 천천히 먹었습니다. 처음 한 달은 남편이 힘들어했습니다. 밤에 뭔가 먹고 싶은데 물만 마시려니 허전해라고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따뜻한 차를 끓여주거나 함께 가벼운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대화로 주의를 돌리는 것도 도움이 됐습니다.
두 달째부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남편이 아침에 일어나니 속이 편하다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점심때까지 배고프지 않아서 간식을 안 찾게 된다고 했습니다. 허리벨트도 한 칸 줄어들었습니다. 석 달 후 검사에서는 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공복 혈당이 정상 범위로 떨어지고 간 수치도 정상화됐습니다. 체중은 칠 킬로그램, 허리둘레는 팔 센티미터나 줄었습니다. 담당 의사는 약을 추가할 준비를 했는데 오히려 줄일 수 있겠다며 놀라워했습니다. 지금 남편은 저녁 일곱 시 마감을 자연스럽게 지키고 있습니다. 회식이 있어도 집에 와서 추가 식사는 하지 않습니다. 아침에는 제가 준비해둔 단백질 위주 식사로 든든하게 시작합니다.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져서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졌다며 만족스러워합니다. 남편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살을 빼려고 한 게 아니라 시간표를 정리했을 뿐인데 몸이 알아서 정상으로 돌아가더라. 저 역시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생활 습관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복잡한 치료법보다 간단한 생활 리듬이 때로는 더 강력한 치료제가 됨을 실감했습니다. 여든세 해를 살아오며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습관의 누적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올챙이 배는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니라 내장지방의 경보입니다. 체중계 숫자보다 허리둘레가 더 정확한 신호를 보내줍니다. 둘째, 아침 한 접시에 계란과 수용성 섬유를 담으면 하루 종일 식욕과 혈당이 안정됩니다. 셋째, 저녁 일곱 시 마감 원칙으로 몸이 지방을 연료로 쓸 시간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넷째, 튀김보다는 물을 이용한 조리법으로 당독소 생성을 줄이고, 다섯째, 천천히 먹는 습관으로 진짜 포만감을 느끼며, 마지막으로 의자, 스쿼트와 걷기로 하체 근육을 지켜야 합니다. 이 모든 방법들은 제 가족과 환자분들에게서 직접 확인한 것들입니다. 특별한 장비나 비싼 보조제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주방과 식탁, 그리고 의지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실패하는 날이 있어도 자책하지 마세요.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실수한 날은 다음 끼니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이어가는 것입니다. 내장지방은 하루아침에 쌓이지도 하루아침에 빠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걸어가면 반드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삼 개월 후 거울 앞에 선 여러분의 모습이 지금과는 다를 것이라 확신합니다. 건강한 노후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내 몸을 가장 잘 아는 시기입니다. 그 경험과 지혜의 올바른 습관만 더하시면 충분합니다. 오늘부터 말씀드린 작은 습관부터 하나씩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되셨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로 더 자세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